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이제 지옥까지는 계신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지옥까지 클리어하신 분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직 50이 안 돼가지고 이 연옥까지는 못 떠시겠는데, 연옥을 돌기 전에 제가 그 안정도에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한 적 있죠. 안정도를 모아서 나중에 2배 때 돌아야 된다 이야기했습니다. 안정도 2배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띄워놨죠. 지난주에 했던 글섭 이벤트인데요. 보시면 총 3가지, 멜트다운, 비하조사, 전초기지 이 3개를 2배로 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무엇을 캐는 게 우선이 되냐면 셀이 우선이 됩니다. 셀을 먼저 캐고 2배 때 조금 좋은 거 더 얻으려고 이 3개를 캐는데, 하지만 한 서브의 경우에는 아직 연옥까지 깨신 분도 없고 연옥까지 클리어하고 안정도를 생각하셔야죠. 현재까지는 그래서 제가 1, 2차 가이드나 다른 영상 속에서도 50까지는 무조건 달려라, 많은 분이 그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50부터는 이제 선택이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굳이 많은 크리스탈이나 안정도를 써서 달릴 이유가 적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선택권이 있죠. 자신의 파티로 모듈 드랍을 빠르게 밀어가지고 어느 정도 장비를 맞춘 다음 셀을 파밍하면서 셀을 내시를 다진 다음 나중에 2배 때 멜트다운에서 종결급 모듈을 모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모듈과 셀과 병행하다가 나중에 2배 때 비하조사나 전초기지 같은 재화를 캐는 겁니다. 이 비하조사라든가 전초기지의 경우에는 엄청 빠르게 깰 수 있죠. 10대 후반이나 30대 초에 웬만하면 이 비하조사라든가 전초기지가 다 클리어 됩니다. 그 전에 깨신 분도 물론 있어요. 상대적으로 50 이상 때 캘 수 있는 이 모듈이랑 비교하면 이 안정도가 아깝죠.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셀과 드롭 모듈을 캐다가 2배 때 전초기지랑 비하조사에서 2배를 캐서 미리미리 성장할 캐릭터들을 경험치와 잠재력을 이렇게 미리 수급하는 겁니다.
私と協力すればリスク は負わせない。
제가 그렇게 했죠. 제가 지금 그 연옥을 깰 조합이 안 나와가지고 저는 모듈을 이렇게 조금만 이제 필요한 것만 캐고, 저번 이벤트 때 이 재화를 많이 캐는 것을 중점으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잠재력과 경험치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선택할지는 이 두 개 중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50까지는 무조건 달리고, 그 다음 셀과 모듈을 같이 파밍할지, 모듈을 조금 맞춘 다음 셀만 주구장창 파밍을 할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